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추락하자 이제 권력을 쥘 기회다 라고 나타난 팔십삼 세 노인이 있습니다. 김기현 원내대표, 권성동 의원 등은 모두 사퇴 의사를 밝혔지만 오직 예외는 이분입니다. 이분은 윤석열 후보에게 내가 해주는 대로만 연기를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은 상왕이고 윤석열은 그의 허수아비 어릿광대로 보는 것이죠. 오늘의 뉴스를 읽어드리는 최보식의 언론의 엠지세대 기자 임조은 기자 그리고 햄 기자입니다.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언론다운 언론, 고품질, 클래스가 다른 언론을 지향합니다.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등을 꾹 눌러주세요. 오늘 전하는 글은 최보식 편집인의 내가 하라는 대로 윤석열은 연기하라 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추락하자 후보 일정까지 잠정 중단했습니다. 선대위 지도부도 책임을 지고 일괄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윤 후보에게 새 판을 다시 짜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한 명의 예외가 있었습니다. 우리 나이 팔십삼 세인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입니다. 그의 이름이 일괄 사퇴 명단에 들어가느냐 마느냐로 한바탕 난리를 쳤습니다. 결국 그는 난 사의 의사를 표명한 적이 없다 라고 하니까 이름이 빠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선대위 내분 상황에 대해 전혀 책임이 없는 것처럼 행사했습니다. 큰 전쟁을 치러야 할 선대위가 내부 총질, 콩가루 집안이 된 것은 자신에게 처음부터 백 퍼센트 정권을 주지 않은 탓이라고 자신 위주로 생각하고 있을 게 틀림없습니다. 지금 상황을 자신의 권력 그립을 더 움켜쥘 기회로 여길 것입니다. 김종인 위원장은 윤 후보가 없는 공개 석상에서 내가 당신 비서실장 노릇을 할 테니 후보도 태도를 바꿔 우리가 하라는 대로만 연기를 좀 해달라고 통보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과거에 여러 번 대선을 경험했지만 후보가 선대위에서 해주는 대로 연기만 잘할 것 같으면 선거 승리할 수 있다고 늘 이야기한다고 말했습니다. 정치 초년생인 윤 후보가 때와 장소에 안 맞는 발언을 하고 세부 정책에 미흡한 점이 있었지만 그가 바보는 아닙니다. 누구 말을 듣고 시키는 대로 연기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팔십삼 세 권력욕의 화신 김종인의 말에 따라 연기를 해야 한다? 국민이 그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을 수 없지 않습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라는 김종인의 평소 품고 있는 생각일 것입니다. 자신은 상왕으로 군림하며 뒤에서 윤석열을 조종하겠다는 것입니다. 본인은 진지할지 모르나 객관적 위치에서 봤을 때 정말 웃기는 노인의 과대망상입니다. 그는 만천하에 윤석열은 생각이 없는 어릿광대 허수아비 후보라고 떠들어 놓고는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말실수를 바로 잡으려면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요. 대통령 후보를 훈육을 받는 생도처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윤석열을 공격할 호재를 세상에 던져주니 상대 진영에서는 신이 날 수밖에 없죠. 송영길 민주당 대표는 깜짝 놀랐다. 김종인 위원장이 앞으로 비서실장 역할을 할 테니 써주는 대로 시키는 대로 연기만 잘하라는 건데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느냐. 대본을 써줘서 연기를 하더라도 대본을 외울 능력이 있어야지 연기를 할 게 아니냐. 프롬프터가 안 켜졌다고 이 분 동안 말도 못할 후보였다. 선거 때는 연기를 해도 당선돼서 연기할 수 있겠느냐. 정말 국가가 걱정된다고 놀렸습니다. 정말 김종인 말대로 연기를 해야 하는 후보라면 어느 국민이 윤석열을 뽑겠습니까? 이는 대놓고 윤석열을 뽑지 말라는 선동입니다. 과연 윤석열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후보일까요? 그가 서울대 법대를 들어갔으면 바보는 아닙니다. 젊은 날 사시에 떨어져 구수까지 하면서 나름대로 세태와 인심을 경험했던 후보입니다. 검사 시절에 우여곡절 경험도 세상을 보는 자신만의 눈을 갖게 했을 것입니다.
다만 그는 정치판과 선거판에 아직 미숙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의 실언이라고 매도되는 발언도 전체 맥락을 보면 대부분 원론적이고 상식적인 내용입니다. 물론 때와 장소에 맞는 발언이었느냐는 다른 문제이고요. 그는 정치적 기술, 잔수에 아직 미숙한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내가 윤석열 후보이고 선대위를 다시 꾸린다면 후보를 한낱 어릿광대로 만드는 노욕의 불사신 김종인부터 정리할 것입니다. 그래야 선대위가 보기에도 참신해집니다. 이번 기회에 그를 집으로 돌려보내 쉬게 하고 윤석열은 특정 노인에 의지하지 않는 윤석열다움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런 결단이 없으면 앞날은 안 열릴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언론다운 언론, 최부식의 언론으로 들어오십시오. 검색창에 최부식의 언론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임종훈 기자 그리고 햄 기자였습니다.